네, 안녕하세요. TurtleCraftzy입니다. 네, 이제 오늘도 천국모드 시즌 4 7편이죠? 네, 잠깐만요. 7편이죠? 잠깐만, 지금 7편인가? 네, 7편이네요. 7편. 네, 7편. 후! 네, 7편. 우후! 네, 오늘은 뭘 할지 모르겠어요. 네. 뭐 하죠? <laughs> 뭐 할까요, 오늘은? 참 궁금합니다. 오늘 뭐 하지? 오늘 이제 엔딩 한번 볼까요? 오늘 이제 태양의 신 한번 죽여볼까요? 오늘? 지금? 지금 죽여볼까요? Come on, 죽여보죠, 일단. 태양의 신 이제 죽여보죠, 오늘. 죽이기 전에 좀 이제, 준비를 좀 할게요. 지금 내가 홀리 스톤이 어디지? 아, 홀리 스톤 있네요. 내가 홀리 스톤 좀 구울게요. 구우고, 오케이. 띠띠띠. 홀리 스톤 구울 때까지 2배속으로 할게요. 지금 내가 지금 물을 좀 찾고 있어요. 왜냐면 태양의 신이 저 보스 죽이려면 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물을 찾고 있는데 물이 잘 안 보이네요. 네. 물아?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아, <laughs> 물아. 아, 저번 편에 저 은던전 이미 갔었죠? 그래가지고 이번엔 또 금던전 가려고요. 이제 그 태양의 신인가? 이렇게 이름을 까먹었는데. 저것은 물인가? 근데 물이 너무나 멀리 있어. 아, 어쩔 수 없이 거기까지 가야겠네요. 우리 거기까지 가야겠어요. 지상까지. 내가 근돈 있나? 근돈. 근돈아? 근돈. 있네요. 네. 좋습니다. 가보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근돈! 다시. 근돈!
이렇게 가는 거 맞나? 좀 망한 것 같은데? 아, 됐네요. 곤돈. 오케이, 이제 우리 집이 보이네요. 아, 그리고 어제는 또 그거 올렸었죠. 시즌 5, 천국 모드 2. 아주 첫 번째 1편 올렸었죠. 예, 참 힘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어려웠어요. 내가 여기 물이 있었는 것 같은데? 아, 저 밖에 물 많네요. 그냥 밖에 물 좀 담아갈게요. 랄라. 오케이, 물 좀 들고 갈게요. 이게 천국 모드 2는 상당히, 아, 나 좀 들어가자. 아이씨. 천국 모드 2는 상당히 진짜 어려웠어요, 이게. 진짜 어려웠어요. 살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으흐, 살기 어려워. 랄랄랄라. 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별로 영상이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다음 주에는 시험을 3개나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시험을 독어, 그리고 불어, 그리고 또 뭐 보지? 또 수학을 봐요. 독어, 불어, 아니지, 수학이 아니라 역사. 독어, 불어, 역사를 봐요. 그러니까 3개나 보는데 그 3개 전부 다 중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는 영상이 그렇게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지금도 겨우겨우 해서 찍는 거예요. 지금 그때 동안 공부하고 그냥 5분, 한 30분 정도 쉬는 시간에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시 공부해야 돼요. <laughs> 예, 어쨌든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예, 참 인생 살기 어렵죠. 독일도 살기 어려워요. 예, 크면 보자, 나 뭐 하려고 그랬지? 뭐야, 깜짝이야. 뭐가 부서졌어? 뭐가 부서졌는데? 아니, 상관없습니다. 아, 좀 더 기다리죠. 좀 더 2배속으로 다시 할게요. 오케이, 이 정도 두고 하면 됐고, 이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엔딩! 드디어 엔딩일까? 아니면 터틀 그 중간에 죽을까? 오늘 드디어 이제 태양의 신을 한번 죽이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이제 태양의 신, 태양의 신이여, 이리 와라. 터틀이 온다. 태양의 신 저게 저 뒤에 있네요. 아, 나 근둔 한 개 더 만들고 갈게요. 아, 나 죽으면 어떡해요. 떨어지면. 저 근둔 한 개 더 만들고 갈게요. 랄랄랄랄라 랄라 랄라. 죄송합니다. 보자. 근둔아 안녕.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에이, 오, 제나이트. 안 돼!
왜 안 나죠? 깜짝이야. 오케이. 좀 천천히 이제 내려가고. 제나이트. 오케이. 이제 제나이트 좀 캐볼게요. 오케이. 이제 구름 좀 캐보죠. 랄랄랄라, 구름 캐기. 구름 캐기. 오케이, 이 정도 캤으면 됐고. 훌룹, 뽀뽀뽀뽀뽀뽀. 오케이. 딱 두 개네요. 딱 좋습니다. 딱 좋은 숫자. 오케이, 이제 가죠. 뚜뚜두뚜뚜뚜. 아, 근데 가기 전에, 내가 태양의 신 가기 전에 내가 눈알 보스 밑에 한 명 더 있었던데 걔 먼저 죽일게요. 걔 먼저 죽이고 이제 가죠. 아직 눈알 보스 한 마리가 더 있어가지고. 근데 가기 전에 내가 제나이트 gemstone 그 pickaxe 좀 만들게요. 그 돌곡괭이, 곡괭이, 아, 돌곡괭이 한다. 제나이트 곡괭이. 아무래도 이 편에는 일단 태양의 신을 못 죽일 것 같고 다음 편에 죽일 것 같아요. 다음 편에. 다음 편에 죽일 것 같고 이번 편에는 아직 못 죽일 것 같아요. 그냥 하나, 둘, 세 개. 세 개. 오케이. 세 정도 두고 가면 됐고. 오케이. 이제 가죠. 예, 나 좀 가자. 아, 진짜! 예, 일단, 지금 밤이 되네요. 일단 내가 말한 대로 오늘은 일단 태양의 신을 못 죽일 것 같고, 다음 편에 죽일게요. 보자. 내가 여기 눈알 보스가 여기 어딘가 있었던데? 눈알 보스야? 터틀이 왔다? 오, 새놈. 안녕? 너 어딨어? 오! 퍽! 나 죽겠다. 이, 진짜, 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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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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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냠. 부지. 아, 됐습니다. 부지가 드디어 끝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케이, 여기가 우리 죽였었네요. 아, 저 밑에 한 개 더 있죠? 저 밑에 한 개 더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여기 gemstone이 또 한 개 더 있네요. 안녕, gemstone. 여기 우리 갔었던 데 아니야? 에이씨, 여기도 갔었던 데네요. 아, 안 갔었던 데가 한 개 더 있었는데. 아, 제나이트. 안 갔었던 데가 한 개 더 있었는데? 한 군데 더 있었는데? 어딨지? 분명히 한 군데 더 있었는데, 안 갔었던 데가? 제나이트!
아, 필요 없어. 안 캘래. 안 캐! 쉣! 아이씨, 나 이거 입어야겠다. 투명! 오! 해리포터! 왜 쟤네, 나 계속 보여? 이 자식. 이리 와. 해마 노치! 노치 해마! 노치 아들! 어딨어? 자식. 자식들. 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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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가 드디어 끝났네요. 일단 내가 투명 옷을 입었으니까 이제 안 보일 거예요, 쟤네들이. 봐봐요. 안녕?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죄송합니다. 또, 그 눈알 보스! 눈알 보스 한 마리만 더 죽이고. 깜짝이야. 얘네들도 밤에 스폰이 많이 되네. 뚜뚜뚜루뚜뚜뚜. 눈알 보스? 어디 갔니? 눈알 보스? 죄송합니다. 아씨. 불편해. 진짜 눈알 보스 사라졌네? 여기 분명히 어딘가 있는데? 눈알 보스? 어딘가 있어야 되는데? 너 왜 없니? 룰루랄라. 저 뒤에 있나? 저 분명히 어딘가 있거든요. 분명히 어딘가 있습니다. 전 압니다. 여기 어딘가 있다는 건 전 압니다. 뭐야? 쟤 나왔어. 아, 나왔어. 아, 아, 아! 깜짝이야, 씨. 렉. 저기다. 이야, 여기 내가 안 갔던 데네요. 퍼펙트. 뭐야? 돼지. 근데 내가 갔었던 데인가? 헷갈려. 여기 내가 갔었던 데 같은데? 아, 여기 내가 갔었던 데네. 아씨, 내가 안 갔었던 데가 분명 있었는데? 어딘가에? 좀 불편하다, 이게. 그냥 올라가지네? 안녕? 야, 얘 닭들 왜 이래 많이 나와? 밤에 되게 많이 나오네? 천국모드 2하고 비슷하네. 아, 그 던전 어딨어? 분명히 어딘가 있었는데? 내가 분명히 압니다. 제 기억력은 진짜 좋기 때문에 분명히 어딘가에 던전 있다는 거 아는데, 이 던전 말고 분명히 한 개 더 있었는데? 그것도 털었나? 또 털었나 얘? 이상하다. 이상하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보세요. 내가 분명히 한 개 던전 안 훔쳤다고 그랬죠? 우리 집 바로 밑이었어요. 네, 우리 집 바로 밑입니다. 분명히 한 개를 안, 한 개, 저 자식. 뭐야? 저 자식 뭐야? 분명히 나 해리포터의 투명 망토를 쓰고 있는데? 뭐지?
뭐지? 무섭다. 무슨 이상한 놈이 저를 자꾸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아, 잠깐만, 이것 좀 벗을게요. 너 왜 스티브야? 너 왜 갑자기 못생긴 스티브로 바꿨어? 변신했어. 아이씨, 또 못생겨졌어? 난 이 망토가 가장 편해요. 그냥 한 칸 블럭을 그냥 올라가는 그런 망토 있잖아요. 이 망토가 가장. 뭐야? 어디서 날 자꾸 밀지? 잠깐, 뭐가 좀 이상해. 뭐가 좀 이상한데? 아, 나 다시 터틀로 돌아왔네요. 무섭다. 무서웠어. 렉이었을 거예요. 오케이. 보셨죠? 내가 여기 분명히 안 왔다고 했잖아요. 이 똑똑한 터틀이. 죄송합니다. 우후, 안녕. 내가 너를 한 번 더 죽이려 왔어. 안녕. 안녕. 나 높게 뛸 수 있다. 높게 뛸 수 있다. 나 높게 뛸 수 있다. 나도 높게 뛸 수 있다. 넌 높게 못 뛰지. 어! 어우, 저 박치기 대왕. 잠깐만요. 저 끼려고 했는데. 아, 너 끼었다. 그럴 줄 알았어. 안녕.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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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 또 끼었니? 역시 터틀입니다. 야, 이런 것도 끼게 하고. 띠디. 야, 잠깐만, 인증사진. 아, 사진 한 장만 찍자. 찰칵. 오케이, 잠깐만요. 네, 일단 이렇게 천천히 느긋하게 이렇게 죽이고. 아, 곡괭이를 되게 많이 쓰네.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것도 먹어. 아, 안 되네. 아, 제나이트 다 쓴다. 아, 아까워. 자, 나 먹자 먹을게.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너 많이 먹어야 된다. 나 이렇게 블루베리를 많이 먹은 적은 처음이야. 눈 빨개졌어. 듀듀. 듀듀. 나 모르고 뛰어버렸어. 아, 상관없어. 랄라. 뭐야, 왜 넌. 오, 이제 마지막. 우와! 뭐야. 띠, 띠. 잠깐만요. 다시 슬로우 모션. 띠띠? 아, 잠깐만, 다시. 이제 마지막 한 방. 슬로우 모션. 아, 예. 다시 슬로우 모션.
오케이. 이제 좀 제대로 슬로우 모션이 됐네요. 한번 봅시다, 뭐가 있는가. 오, 노치의 하마 또 얻었네요. 야, 노치 해마 많이 얻는다. 야, 너무 많아, 노치 해마가. 근데 어쨌든 이제 태양의 신을 한번 죽이러 가볼까요? 태양의 신, 내가 온다. 뚜두. 죄송합니다. 보자. 우와, 우와. 지금 이제 또 낮이 됐네요. 우와, 우와, 이런, 우와, 이런, 우와, 이런. 우와, 잠깐만. 이 진짜, 이, 우와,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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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우와, 이런. 보자. 네, 저 뒤에 있네요. 저 뒤로 가봅시다. 저 새 있네요. 안녕. 저도 새가 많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내가 죽여줄게. 이, 노치에마, 노치에마, 노치에마로. 네, 어쨌든 가죠. 네, 이제 드디어 태양의 신을 이제 전멸하러 가보겠습니다. 태양의 신이야, 내가 온다. 지금 몇 분 찍었지? 우와, 우와, 오케이, 갑시다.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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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이제 태양의 신. 여기 그 구름. 아, 구름놈들! 호! 저 구름놈들 진짜 짜증나. 야, 내가 널 죽여줄게. 이리 와. 왜 안 죽어? 이. 죽어! 오케이, 나이스. 왜 안 죽니? 아, 죽었다. 어이쿠, 어이쿠. 오케이. 죄송합니다. 저 좀 조심하게 얘기를 좀 하게요. 지금 뭐라고 그러지? 부모님이 집에 계셔서 지금 내가 그 거실에서 지금 컴퓨터를 하고 있거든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가지고 <clears throat> 네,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돌아오셨네요. 오케이, 조금씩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태양의 신을 죽이러. 태양의 신, 태양의 신, 태양의 신. 할 말이 없다. 보자.
우! 우! 예, 태양의 신 들어간 던전 입구가 어딨지? 어딨지? 태양의 신 들어간 던전 입구가 진짜 어딨죠? 그게 문제인데 지금. 여기 닭들 많던데. 아씨, 여기 닭 냄새가 난다. 아, 투명. 보자. 지금 들어간 입구가, 들어간 입구야. 여긴가? 에, 여기 아니네요. 입구야. 여긴가? 에이씨, 들어간 입구가 어디야? 안녕 구름? 지금 진짜 들어간 입구가 어디지? <laughs> 아니, 이래야 되는 거야? 지금 들어간 입구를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어. 들어간 입구가. 오! 자식! 죽어. 지금 들어간 입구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입구 왜 이렇게 찾기 어려워? 근데 이게 그 태양의 신이 사는 섬은 맞죠? 네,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태양의 신이 사는 섬이고, 저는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면서 입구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헉, 저기가 입구다. 입구 발견! 입구야. 보자. 오케이. 아, 이제 흙도 별로 많이 없네요. 입구다. 입구야. 오케이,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아, 오케이. 와우. 오랜만이군, 태양의 신. 내가 널 죽여주겠어! 우와!